동기부여365 이병철 회장이 사랑한 세 여인. 이병철 회장은 전통적인 유교 가문에서 성장해서 그런지 바깥 활동은 되도록 삼가고 집안일에만 전심전력으로 다 해왔다. 예의 범절에도 밝고 지금까지 몸치장 얼굴치장 한번 제대로 해본 적이 없을 정도로 사치와는 거리가 멀다. 그처럼 수신 재가의 자세에 흐트러짐이 없는 아내에게 언제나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부인 박두을 여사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녀는 묵묵히 내조하며 가정의 든든한 버팀목이었습니다. 박 여사의 아버지는 사육신 박팽년의 후손이었으며 박두을은 어린 시절에 선비였던 아버지에게 엄격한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집안은 이병철 집안보다 더 부자였다고 하는데 자식들에게 종종 시집이라고 왔더니 집도 좁고 그렇게 가난해 보일 수가 없었다고 자주 말했다고 합니다. 이병철은 박두을과 결혼해서 자식이 있는 가운데서도 두 명의 부인, 즉 한국의 박소저, 일본의 구라다가 있었습니다. 박소저에게서 한 명, 구라다에게서 두 명의 자녀가 태어나서 이병철에게는 10명의 자녀가 있었습니다. 이 회장의 장남 이맹희의 말을 들어보면 내가 1952년 동경농과대학에 정식으로 입학을 했고 그의 동생 창희까지 일본으로 공부하러 건너왔다. 아버지께서는 우리 형제들의 숙식을 구라다상에게 맡겼다. 아버지의 일본인 애첩 때문에 고국에 계신 어머니 생각을 하며 꺼림칙한 기분이 들지 않을 수가 없었다. 어느 날 우리 형제와 친구 두 명이 달걀 20개를 삶아서 한꺼번에 먹어치웠다. 가정부와 구라다상이 하는 얘기가 이러다간 한 달 생활비로 일주일도 못 버티겠다는 것이었다. 이 말에 화가 나서 구라다상을 붙잡고 한참 욕을 했다. 아마 나의 그런 행동 이면에는 고국에 계신 어머니를 생각하는 마음도 있었던 것 같다. 아버지께서는 구라다상으로부터 그 얘기를 전해 듣고는 나를 매로 다스리셨다. 귀국하는 날 나는 어머니께 그 이야기를 전했다. 이 일로 아버지는 어머니에게 상당히 고초를 겪으셨다. 이병철은 일본에 오면 구라다상과 함께 살았고 구라다상에게서 태어난 자식 두 명에게는 일본에 있는 삼성 지분을 유산으로 남겼습니다.
가장 비운의 여인은 박소저입니다. 그녀는 이병철의 사녀인 이덕희의 친어머니입니다. 박소저는 20여 년 동안 이 회장과 사실혼 관계에 있었습니다. 그녀는 17의 나이에 결혼해 자식 셋을 두었으나 남편 폭력을 견디지 못하고 홀로 된 여인이었습니다. 그런 여인에게 이병철이 손을 내밀어서 20여 년을 살게 되었습니다. 함께 사는 동안에는 혜화동 사모님으로 불리며 남부럽지 않게 살았지만 이 회장이 사망하자 장례식에도 참석하지 못하고 눈물을 흘리며 돌아서야 했습니다. 삼성가에서 사람들 눈을 피하기 위해 박소저 씨를 철저하게 막았기 때문입니다. 이병철 회장 사후에는 박소저에 대한 예우가 사라졌고 특히 그녀가 사망하자 자녀들에 대한 생활비도 끊겼습니다. 이병철 회장은 죽기 전에 카톨릭 신부에게 신은 존재하는가? 라는 편지를 보냈는데 그 답을 듣지 못하고 향년 77세에 하늘의 부름을 받고 영면했습니다.